아르헨티나에서 열리고 있는 U20 월드컵 소식. 아르헨티나 산티아고 델 에스테로 스타디움에서 대한민국의 승전보를 전하였고 뒤이어 열린 경기에서는 우루과이가 승리를 하였습니다. 별들의 전쟁 8강전이 모두 끝났습니다. 경기 내용을 알아봅니다. 대한민국 1대0 나이지리아, 대한민국 4강. 미국 0대2 우루과이, 우루과이 4강. 완성된 4강은 대한민국, 이탈리아, 이스라엘, 우루과이로 지역별로는 아시아 한 팀, 유럽 두 팀, 남미 한 팀입니다. 경기 내용은 21분 우루과이 두아르테 골, 67분경 미국 조슈아의 자책골로 우루과이 승입니다. 아프리카의 돌풍 나이지리아와 북중미 강호 미국이 짐을 쌌습니다. 준 결승전을 예고합니다. 우루과이 대 이스라엘, 이탈리아 대 대한민국. 이탈리아와의 준 결승전에도 대한민국의 선수들에게 많은 성원을 바랍니다. 대한민국은 이탈리아 잡으러 아르헨티나 라 플라타 경기장으로 이동합니다. 대한민국 만세! 구독, 좋아요, 알림 감사드리며 즐거운 하루 되세요.